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네, 오늘 이제 호렙산 시내산에 그 모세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떨기나무 가운데 말씀하셨던 하나님은 이제 그를 어, 이집트로 보내셨어요. 양을 치는 그 어, 모세를 이집트에게로 보내셨는데, 에, 그 아무것도 들리지 않고 그냥 빈손으로 뭐 물질을 주신 적도 없고 무슨 군대를 붙여주신 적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너는 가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놀라운 역사들이 이집트에 펼쳐졌습니다. 그 나라가 뒤집어지는 그런 큰 이적과 능력을 펼치셔서 이제 그 백성을 다시 인도해서 이제 시내산까지 다시 돌아왔어요. 그래서 모세가 이제 어, 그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면서 그 산에 올라갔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하나님을 만났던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만났던 그 장면을 기억하면서 다시 시내산에 올라갔더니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나의 백성, 그 얘기를 하세요. 나의 백성. 네, 여러분 여기 내 말을 지키면 내 백성이 되리라. 이 시내산은 율법이 계시가 되는 곳이죠. 하나님의 법이 주어지는 것은 하나님 백성이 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무엇으로 통치하시느냐? 법률로 통치하시는 거예요. 예, 그 법을 지키면 하나님의 백성이고 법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단지 아브라함을 혈, 혈통을 타고 태어났다고 해서 내 백성으로 인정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예, 내 법을 지켜라. 그러면 내 백성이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고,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항상 세 가지 뜻이 있어요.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공급하시고 승리케 하시는, 항상 이 세 가지가 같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는 예, 항상 길이 있어요. 그리고 어, 모든 필요가 채워지고 영광 중에 그 풍요로움이 이루어져요.
그게 하나님의 백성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가 모든 전쟁에서 승리를 합니다. 아무리 어려운 전쟁이고 우리가 연약하다 할지라도 그건 상관없어요. 예. 우리가 연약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대신하여 싸우시고 하나님이 이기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공급하심과 인도하심과 승리케 하시는 역사가 그 백성을, 백성 가운데 항상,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을 때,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을 때는 빈곤해져요. 예, 그리고 길을 잃어버려요. 어디로 갈지 모르게 돼요. 그들의 앞에는 이제 어둠뿐이 없게 됩니다. 또 그들은 모든 전쟁에서 패배해서 포로로 끌려가요. 이게 이스라엘 역사가 지금 이 말씀이 단순하게 기록되어 있지만요, 이 말씀은 이스라엘 역사 속에 그대로 드러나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것인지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아니할 것인지가 이제 그 결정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율법으로 우리를 다스리지 않습니다. 오늘 신약 성도들, 신약 교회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은 성령으로 우리를 다스리고 계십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오순절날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셨죠? 오순절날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백성에게 율법이 주어졌던 그날이에요. 시내산에서 율법이 주어졌던 날이 오순절이라고 불렸는데, 오순절날 율법 대신에 우리 심령과 영혼 가운데 성령이 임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성령으로 우리를 다스리고 계세요. 성령으로 우리를 통치하고 계세요. 근데 아주 그냥 노새같이 말을 안 들어. 할렐루야. 노새같이 말 안 들으면서 나를 고쳐주소서, 나를 고쳐주소서. 여러분, 성령으로 통치를 받으면 치유가 일어납니다. 예. 하나님, 나에게 부유케 도와주시고 문을 좀 열어주시라고 성령으로 통치하시면 운전대를 주님이 붙잡아 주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자기가 운전대 붙들고 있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예. 종로 삼 가, 종로 오 가를 헤매고 있는 거예요. 운전대를 붙들면 주님께서 그 운전대를 딱 붙드시는 그 순간부터 모든 길을 인도하시고 그 모든 것을 승리케 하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다스리심을 받아야 된다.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예, 하나님의 백성은 성령의 다스리심을 받아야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냥 자기가 왕 돼가지고 다들 말이죠. 그냥 복음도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 아니라 내 복음이야, 내 복음. 내가 좋으면 말씀이고 내가 안 좋으면 노맨이야, 노맨. 예. 다 아멘이라고 하지 않아요. 그냥 다 속으로 노맨이라고 하고 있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된 사실, 이 말씀, 지금 출애굽기 십구 장의 말씀을 통해 알게 된 사실은 뭐냐면, 아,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예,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거절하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소견에 좋은 대로 살다가 그러다 실패하고 넘어져요. 그럴 때마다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그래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회복되고 또 새로워지고, 예, 윤택해지는 역사들이 계속 일어납니다. 사사기의 모든 기록들이 그렇게 되어 있고 열왕기사, 열왕기하의 모든 기록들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말세를 만난 우리의 거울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으로 우리를 비춰봐야 된다는 거예요. 비춰보고 내가 성령의 다스리심을 받고 있는지, 그게 결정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결정합니다. 우리의 내일을 결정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공부를 많이 했는지, 통장에 잔고가 얼마나 있고 뭐, 뭐, 뭐 땅을 뭐 얼마나 갖고 있는지가 우리의 삶을 결정하지 않아요. 예, 그들은 물질이 있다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은 영혼은 빈곤하고 그 무자비할 만큼 고난 가운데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오늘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기쁨을 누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기쁨의 샘이 오늘도 우리 심령에 흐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의 다스리심을 받으세요. 그 전에 어떤 목사님이 아침에 일어났는데, 제가 그 간증을 전번에도 했는데, 어, 아침에 일어나서 집회를 가기 위해서 차를 타 일어났는데 하나님의 성령께서 조금 있다 가라. 예. 사탄아 물러가라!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자라고 했대요. 또 차 문을 열고 이제 차를 운전하기 위해서 타는데 조금 있다 가라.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자라 사탄아 물러가라고 했대요. 그 언덕 하나 넘어서 사고를 당하셨대요. 언덕 하나 넘어서 죽을 뻔했대요. 다행히 이제 하나님께서 생명을 지켜주셨지만 고생 많이 했다고, 사고 나서 고생 많이 했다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은 성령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고 계십니다. 성령으로 우리를 다스려주고 계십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기도하실 때 자기 주장만 하지 마시고 성령께서 오늘 나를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무엇을 감동하시는지 성령의 세미한 음성을 들으시기를. 그러므로 맺힌 것들이 풀어지고 또 닫힌 문들이 열어지고 하늘로부터 은혜의 단비가 흡족하게 내려오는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위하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아, 그냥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으로 역사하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것이 아니라 나의 법을 지키면, 예, 나의 다스리심을 받는다면 나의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며 나는 너희의 모든 것들을 돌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다스리심을 받을 거냐? 그걸 물어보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거역하는 역사를 가졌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는 역사를 가졌기 때문에 많은 쓰디쓴 눈물을 흘렸던 거예요. 말세를 만난 우리의 거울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성령의 다스리심 받겠사오니 축복해 주시옵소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